오늘은 뭘 할 거냐면 부캐를 육성을 할 건데, 그쵸? 그러면은 뭐 또 뭐 또 부캐 키우는데 어차피 얼마 안 하고 또 안 할 거 아니, 안 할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맞습니다. 맞아요. 오늘은 메인 제목부터 이겁니다. 부캐 찍먹입니다. 부캐를 열심히 키울 생각 처음부터 안 해요. 어떻게 할 거냐? 그냥 찍어 먹어보고 얘가 신화를 빨리 먹으면 열심히 하는 거고 아니면 안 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 결과물로서 먹은 거에 따라서 이 캐릭에 대한 오래 갈지 안 갈지를, 캐릭에 대한 운명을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이거 시청자분한테 아이디어를 받은 건데요. 요렇게 좀 진행을 할 거예요. 제가 고르는 캐릭 하나, 시청자가 고르는 캐릭 하나 해서 두 캐릭을 같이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동시 육성이 들어갈 거고요. 동시 파밍이 들어가는데 그 두 개 중에 먼저 신화를 먹는 캐릭을 저의 부캐로, 이천이십일 년의 첫 번째 부캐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지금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거는 어, 여기검사 신직업을 준비하긴 해야 돼요. 근데 이제 그게 노직업, 노진, 노전직으로 키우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안 하고 있는 것 뿐이고, 요번 찍먹은 정말 그냥 사냥이 가능한 상태인 캐릭을 어, 하려고 합니다. 어, 뭐를 할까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, 이번에 진각성 맞는 마창사의 다크랜서를 이번에 부캐 찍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여러분들이 이제 캐릭터를 정하게 됩니다. 자, 이제 시청자분들이 정할 수 있게 제가 투표를 올려드릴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 단하고 베크 마지막입니다. 여기에서 결정 나는 거예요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. 마무리. 베크. 시청자분들이 고른 캐릭은 배틀크루입니다. 배틀크루로 찍먹, 그리고 제가 고른 에레보스로 찍먹 두 캐릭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형 무기부터.
아라도 레인저가 될 거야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환영해.
근데 요번에 이벤트를 한 번도 <laughs> 참여를 안 해가지고 <laughs> 이벤트 경험치 주는 데를 어딘지를 모르겠어. 어, 나 무기가 아예 없어 얘들아.
좋은 하루 되세요.
이거 괜히 무기 돈 쓰지 말고 그냥 어 그냥 아무거나 간단한 거 쓰겠습니다. 잠깐만, 나 낫을 써야 되잖아. 배틀크루니까. 그치?
캐서린이라고 해요.
야, 오늘 하급대이냐? 상급.
너도 될 수 있을 거야.
오케이.
아라도에서
<laughs> 자, 일단은 여기서 경험치 먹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이벤트 처음 참여한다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 오, 쟤 센데. 아, 미친놈이다. 수선 뭐야? 뭔데 미친놈인데? 뭐라 이 새끼야. 아, 근데 이거 아바타 정도만 해줄까 이거? 그치. 와.
이게 누구야?
아, 나 이거 그거 뭔데 이거?
우리 영웅님 납셨구만.
아, 이거 망치. 아, 망치를 켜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음. 뭐야, 왜 이렇게 약해 얘네들. 유피테르 오케이. 오. 오. 세지?
우리 영웅님
아포칼립스. <laughs> 야, 근데 이걸로 배틀크루로 사냥하면 웃기긴 하겠다. <laughs> 파티 걸면은 저기 홀린 줄 알고 받았는데 <laughs> 저 배틀크루인데요? <laughs> 강퇴되었습니다. <laughs> 씨발.
전 좀 맞아야 해요.
기본 전환경 아바타 하나 사겠습니다. 이거 할게요. 근데 배틀크루가 왜 있는 거냐 이거? 내가 배틀크루 할지 어떻게 알고 배틀크루가 있는 거냐? 존나 웃기네 이거. 아, 잠깐만! 이거 다시 팔아야 되는데. 배틀크루로 고르면 아무도 안 살 거 아니야 씨. <laughs> 존망했다.
병신 저거.
망했네. 어, 근데 이쁘다. 오, 쟤. 어, 가만히 서 있을 때 방패를 앞에 놔두고 고추 가리기로 쓰는구나. 야, 던져둘 수 있을까? 돌아지나? 오, 쟤. 짜. 강하다. 망치 망치. 쟤. 샤. <laughs> 야, 나름 나름 개센데? 그치? 차. 어, 나 괜찮, 어, 괜찮은 것 같아. 손맛이 의외로 있어. 의외로, 어, 평타 손맛이 있어. 칭, 칭, 칭. 괜찮아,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와. 간다, 아포칼립! 공중으로 떠준다, 왕! 뭐야, 죽었어? 벌써 죽었어. 어, 뭐야? 뭐 먹었어? 아, 소금. 음. 소금 먹었습니다, 소금. 뭐야, 말 타는 곳인가? 와. 아.
아, 아. 도대체 이 맵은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. 솔직히 왜 있는 맵이냐 이 맵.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. 눈만 아픈. Z 누르라고? Z? Z가 뭔데? 이 개새끼. 이거 누가 얘기한 줄 알아? Z? 내 편집자가 얘기했어. 저 새끼 씨발 편집 각 잡은 거냐? 야, 너 일부러 그랬냐? 어이가 없네. 아니, 나 이거 처음 알았네, 내려지는지. 어, 나 처음 봤어. 내가 이때까지 던파를 하면서 여기를 미친듯이 많이 돌았는데, 야, 여기가 내려지는구나, 여기가. 존나 신기하네. 자, 간다! 부앙! 가가가가가가가가. 야, 뭐야, 개 씨발 쓰레기! 밀어내면 어떻게, 이 멍청! 개쓰레기네? 아, 밀어내네? 뭐야, 이거 백하면 안 되겠는데? 이 정도로 쓰레기였다고? 야, 뭐야, 이거. 아니, 막타를 때려야 되는데. 아, 이걸 몸을 밀어내네. 막타를 때려야 의미가 있는 캐릭인데. 오케이, level up! 그건 네 개 먹어야 레벨업이네. 오케이. 구십육! 가자. 자, 이제, 아, 부캐 찍먹 시작해보겠습니다. 과연 이 캐릭은 얼마나 운이 좋을지. 오케이, 가보겠습니다. 잠깐만, 나 이거 노멀 돌 수 있냐? 이 아이템으로? 얘들아? 돌아지냐 이거? 차! 망치! 차! 차! 하! 하하! 야, 이 꼬챙이 꽂는 거 봐. 하하! 하! 차! 야, 조졌다, 씨발! 시간 돌리래다! 야, 씨! 다 써! 다 써, 그냥! 다 써! 시간 돌리기 전에! 짜! 아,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시간 돌리면 되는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제발. 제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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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요. 어, 잡았다, 씨. 어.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 근데 얘를 어떻게 하냐고. 야, 나 스킬 다 썼어, 지금. 야, 다 썼는데, 스킬? 야, 진짜 스킬을 쓸 게 없냐?
야, 근데 존나 단단해. <laughs> 피가 안 나가. <laughs> 미친, 개 단단해. <laughs> 뭐 이렇게 단단하냐 이 새끼? 역겹냐고 이 자식아. 피가 안 달아서. <laughs> 잡았다. 와, 대박이네. 어. 아, 참에 걸린 것 때문에 되는 거야? 어, 오케이. 어, 잡았다. 잡긴 잡았는데 아이템이 안 좋아서 약하네요. 그쵸? 스킬도 안 찍었고. 음. 자, 자, 오케이. 야, 쩔 좀 해주라. 하, 못하겠다. 존나 힘들다, 씨발. 매판 이렇게 돌고 내려가니까 <laughs> 개끔찍하다. <laughs> 아니, 애들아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못하겠어. 여쿠리의 백 레벨 기간제 무기 있잖아. 십이 강 팔 재련. 어! 오! 이걸 쓸 때가 왔어. 야! 어, 쓸 데 없어서 안 쓰고 있었는데. 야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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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망치! 어깨치기! 아, 나 이렇게 이제 에픽이 안 나와. 아이고, 내가 바로 써야 돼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고! 어, 센 거 같기도 하고? 모르겠다. 참외 개 좋네, 씨. 참외 때문에 한 대도 안 맞네. 가만히 있어, 이씨. 왔다 갔다 하지 말고. 망치! 센 거 같기도 하고, 아닌 거 같기도 하고. 여기서 쓴다. 좀 더 세였어? 어, 나아진 거 같기도 하고. 어, 나아진 거 같아. 아까, 확실히 아까보다 잘 잡아. 망치! 어, 어, 쌈박한데? 어우, 쟤. 여러분들, 근데 너무 힘든데? <laughs> 한 판 할 때 체력이 십 퍼센트씩 까이는 것 같은데? <laughs> 너무, 너무너무 힘든데? 아직도, 아직도 너무 힘든데? 아니, 이거 맞아? 아니, 노란 옷을 한 번도 못 봤다고? 풀필요드 영역 빨고 영역 삼십에 세라 삼십에 이벤트 삼십 먹었는데? 총 구십 먹었는데? 아까 신발 그거 노, 노란 구슬 아니야. 어, 보라색에서 먹었어요. 자, 배트고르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케이. 내일은 또 다른 캐릭터로 해가지고 또 마무리하겠습니다.